네. 어, 지금 1년 동안 좀쉰것 같은데 어, 이렇게 다시 여러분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즐거워요 네 그럼... 그럼요 영탁스 클럽의 새로운 멤버를 좀쫙쭉 소개해주세요 근데 전 소개 안 하나요? 제가 네. 알아서 소개할게요 네, 안녕하세요 영탁스 클럽의 승진아입니다 어, 이제부터 저희 영탁스 클럽 새 얼굴을 소개하겠습니다 네, 랩을 맡고 있는 김덕 <laughs> 지금까지 공들여 놓고 한 순간에 너를 잊을 수는 없어? 김빠진 사이다, 한제가운 콜라처럼 후회하는 나의 모습 봐 예, yeah, 다음은 어, 저희 팀의 리드보컬을 맡고 있는 전현정! 네, 세 리드보컬인 재도중는요 무려 3대1과 경제를 뽑고 나를 뚫고 사랑해 뽑힌 재원이라고 합니다 어 데려가는데도 예, 여기까지 예, yeah, 다음은 멋진 춤을 구사하는 네. 나 <뭐람람> 네 새롭게 단장한 연텍스클럽은요. 조만간에 4집 앨범 거짓말을 들고 찾아온다고 하는데요. 사집도 없이 많은 사람 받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 노래도 들어봤습니다. 기대되시죠? 영턱스 클럽 차지 앨범